아이들이 번갈아가며 감기에 걸려 병원을 다니다 보니 한 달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. 어른들께서 아이들은 아프고 나면 훌쩍 큰다고 했는데 아이들이 낳고 보니 아이들보다 제가 엄마로 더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여튼 오랜만에 가벼운 마음으로 차를 마주하는 느낌입니다. 백차는 순백의 아이들처럼 섬세하고 여린 차입니다. 작은 변화에도 크게 반응하곤 하지요. 압병하지 않은 백모단 산차의 경우 물 온도에 따라 결과물이 많이 달라집니다. 감칠맛이 진하게 느껴지면서 무게감은 살짝 얹어 부드럽게 마시고 싶다면 물 온도를 80도 후반까지, 그리고 싱그러운 향기를 발산시키고 단맛을 적당히 끌어올리고 싶다면 90도 초중반, 마지막으로 향기에 집중하여 입안을 산뜻하게 마무리하고 싶다면 끓는 물이 잠잠해지고 난 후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